안녕하십니까, 양욱입니다. 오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워리어플랫폼이 어떤 식으로 우리 군의 전투력을 높여주고 있는지, 특히 실제 전투에서 화기에 적용됨으로써 어떠한 능력을 끌어주고 있는지, 사실 여러분 그동안 많이 보셨지 않습니까? 오늘은 조금 더 실전적인 모습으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워리어 플랫폼이 적용된 K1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최종 사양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계속적으로 이런 방향으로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보시다시피 같은 K1이지만 지금 레일이 장착되어 있고요. 자, 보시죠. 레일이 장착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개머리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견착이 확실히 좀 틀려지죠. 자, 그 다음에 이 도트사이트 무배율 조준 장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3배율 확대경이 이렇게 무배율과 3배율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레이저 표적 지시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손잡이, 그 다음에 이게 양각대를 겸하는 손잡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은, 자, 그쵸. 소음기가 장착이 되어 있죠. 자, 여러분 소음기 역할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자, 이게 소음기가 있음으로 해서 어떤 실제 작전 시에 굉장히 멀리서 들었을 때 이게 총성인지 아닌지 이런 부분들을 헷갈리게 하는 측면, 사실 지금 그런 측면들은 실제 전장에서 그렇게 크게 나타나지가 않고요. 더 중요한 건 야간에 작전할 때 결국 총의 위치를 이 화염이 언제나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한 가지 또 이 대한민국의 이 탄피를 세워야 되는, 아직도 21세기 대한민국 군대가 탄피를 세워야 되는 이런 상황을 적용을 해서, 자, 탄피 바지가 되어 있습니다. 탄피 바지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엉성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보십시오. 이게 되게 생각 잘했습니다. 이렇게 딱 한 발 한 발 제끼면서, 그쵸, 장전할 수 있게. 보통 탄피 바지가 있으면은 이 장전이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 이런 부분까지 다 감안이 된 그런 시스템으로 지금 해놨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나와 있는 이것은 최종형이다, 이렇게 똑같이 보급된다 이런 것이 아니라, 자, 이러한 컨셉을 바탕으로 우리 군의 워리어플랫폼 팀들이 굉장히 열심히 실전적 어떤 그 적용과 연구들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이런 결과들이 일선에 당장 이제 보급이 내년부터 일부 되기 시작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지금부터 그러면 0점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5발 쏘겠습니다. 총기가 확실히 지금 이 3배율을 장착을 해놓으니까 보이는 게 확실히 틀리네요. 시야가 엄청 시원한데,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일부러 electric earmuff 그러니까 귀마개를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뭐 솔직히 여전히 소리는 큽니다. 소리는 크지만은 이 정도 버틸만 합니다. 자, 어디 한번 계속 또 계속 하겠습니다. 지금 자, 한 발 쐈고요. 두 발입니다. 그 다음에 세 발이고요. 네 발, 다섯 발입니다. 자, 중앙안전. 예, 자, 지금부터 크리크 조정을 할 건데요. 자, 보시면은요. 자, 여기가 좌우고 여기가 상하입니다. 보통 이제 뚜껑인데 여기 지금 뚜껑을 빼놨고요. 자, 이렇게 상을 딱 빼셔서 보시면은요. 자, 어떻게 되죠? Up, right라고 돼 있죠. UPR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쵸? 이거 어떻게 되겠죠? 오른쪽으로 돌리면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쵸? 예, 지금 저는 지금 내려야 되기 때문에 팔크리크를 내려야 되기 때문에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왼쪽으로 돌리면 되겠죠. 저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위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사처럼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어서 여기를 딱 대서, 자, 걸렸죠. 그쵸? 걸렸으면 자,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내리고요. 자, 뚜껑을 닫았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실제 야전에서 사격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이 K2C1 지금 아무 조준경도 없이 지금 가늠자 가늠쇠만 장착된 상태로 한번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결국은 여러분, 이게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건 여러분 아시지만 실제는 어떤지 한번 야외에서 한번 실제 사격할 때 어떻게 할까 볼까요? 지금 앞쪽에 있는 표적에 대해서 제가 한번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자, 레인지 스타트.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수색을 하다가, 자, 표적 나왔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사격이 생각처럼 그렇게 가늠자 가늠쇠 조준이, 자, 보십시오. 완전히 지금 환 상태에서 지금 앞에 스틸 타겟 사격을 하는데요. 보세요. 지금 가늠자 가늠쇠를 제가 잡기 위해서 굉장히, 자, 제가 이렇게 어떻습니까? 시간이 그만큼 더 지체가 됩니다. 보십시오. 자, 분명히 이렇게 delay들이 명백히 발생을 합니다. 자, 이게 없을 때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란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도트 사이트를 장착을 했을 때 차이는 어떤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 놓고요. 자, 탄창 제거. 자, 이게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우리가 부대 안에 들어와 있어서 탄은 늘 조심을 해야 됩니다. 제가 아까도 기동사격을 하면서 탄을 분실할 위험 때문에 되게 조심스럽게 움직여야만 했습니다. 예. 자, 똑같은 상황에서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도트 사이트가 장착이 된 총으로 한번 교전 기동을 하겠습니다. 물론 총은 K1이라서 좀 짧아지긴 했는데 어차피 거리가 짧아서 그닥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 자, 알겠습니다. 탄창 삽입하고요. 자, 안전이죠? 장전합니다. 레인지 샷 하겠습니다. 자, 가서 표적 만났다. 자, 일단 어떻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되게 되게 쉽습니다. 자, 이렇게 쉽게 지금 이 뭐라고 그럴까, 이 도트 사이트가 있을 경우 이렇게 눈에 지금 굉장히 좀 보이지 않습니까? 딱.
그쵸? 이렇게 앞에 입구 없구에 따라서 실제 능력 차이는 굉장히 현저하다라는 것이죠. 16. 오케이. 16에 14.
맞죠?
그러니까 서로만 맞죠.
오케이.
예. 자, 이 탄창을 이렇게 탄환을 한 발 한 발 세서, 자, 이 훈련보다 더 중요한 게 탄피 망실이 없게 하는 이런 적폐는 여전히 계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적폐를 누가 만들었느냐? 이거 함부로 얘기하기 뭐하지만요. 결국은 자, 모든 개인적인 잘못과 사고와 이런 것들을 전부 지휘관에게 넘기는 이런 풍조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자꾸 군대를 행정화로 시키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정한 국방개혁은요, 탄피를 세지 않고 자연스럽게 훈련할 수 있을 때부터가 진정한 국방개혁이 아니겠냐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 양욱입니다.